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박사의 공연예술 이야기 147회입니다. 특별한 계획이나 연습이 없이 그저 생각나는 대로 이야기하고 꽂히는 자료가 있으면 여러분들께 야금야금 소개해드리기 시작한 것이 벌써 147회까지 도달하였습니다. 최근에 들어서는 제 목소리가 좀 변하고 또 목소리가 잘 안 나오고 그래서 이렇게 짧은 녹음을 하는 데 있어서도 그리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무언가를 자발적으로 표현한다는 것은 참으로 즐거운 일이죠. 그래서 할 수 있는 대로 계속 이렇게 녹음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회에 소개해드리는 자료는 안종화저의 신극사 이야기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 책 안에 화계동의 가설극장이라는 제목으로 작은 섹션으로 실려있는 글의 내용인데, 그 글의 내용 중의 일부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의 내용에 대해서 제가 생각나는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째는 혁신단이 야심차게 인천으로도 초청받아 갔지만 거기서도 제대로 된 공연을 하지는 못했다는 것. 그리고 저자인 안종화는 이 부분에서도 임성구의 지사적인 측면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임성구가 거리의 가난한 꼬마 거지를 보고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그에게 옷을 해입힌다든가, 또 그 다음 해에는 연흥사에서 자선 공연을 하고 거지들에게 옷과 음식을 나누어 주었다든가 하는 식으로 이제 그가 사회사업가로서 혹은 사회의 어떤 지도적인 인사로 스스로 발돋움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것. 그리고 이완용의 암살을 기도했던 사건 등에 대한 관심을 보임으로써 그가 역시 민족주의적 지사였다는 것을 나타내고 싶어 했다는 것 정도가 되겠습니다. 사실 지금 소개해드리는 내용의 바로 다음쯤에 가서는 이때부터 임성구가 군사극을 공연하기 시작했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신파에서 군사극을 공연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러쿵저러쿵 이야기가 많을 수가 있습니다. 이미 우리가 나라를 잃었는데 연극의 주인공으로 군인이 등장하면 그 군인이 싸우는 적은 과연 누구고 그 군인이 충성을 바치는 왕은 과연 누구냐. 일본 왕에 대하여 충성을 맹세하고 충성을 바치는 내용의 연극을 하면서 그것을 어떻게 민족정신의 발로로 볼 수 있을 것이냐 하는 식의 논란이 가능하지요.
그 점에 대해서 안종화는 어떻게 합리화를 하고 있는지, 어떻게 설명을 하고 있는지 다음 회에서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회에서 소개해드릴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화계동의 가설극장이라는 제목입니다.
이튿날 가설극장 무대를 바로잡기에 정성을 다했다. 인천에 비로소 처음 진출한 신연극이고 보니 혁신단 명예를 위해서도 그러하려니와 첫 대가설 무대일망정 무대답게 꾸미어 첫 선을 보일 연극에 충실하려는 열정들이었다. 낮 후가 겨웁도록 단원 일동은 노동자 이상으로 땀을 흘리었다. 성구도 현장 지휘를 했고 김봉의도 견매에서 감격한 태도로 목도했다. 비계를 다시 높이 메고 배경과 대도구 없는 무대이라도 연극하기에 불편이 없게 꾸미어졌다. 그리고 무대가 밝을 수 있도록 남포등도 많이 달았다. 무대 배면은 병풍으로 벽을 대신했고 병상을 놓아서 마루도 만들었다. 또 일각대문 쪽도 임시로 만들어 세웠다. 그래도 객석 쪽에서 무대로 통할 화도까지도 구름다리 모양으로 두툼한 널빤지로 깔았다. 혁신단 단명이 보이는 막을 달아서 개폐를 시험해 본 즉은 그럴듯했다. 간소한 이동극장 무대 모양으로 오밀조밀하게 보인다. 이만하고 보면 얼추 연극 무대의 이목구비는 흉내를 내인 셈이다. 이러한 단원들의 고심과 근로를 바라보는 김봉의로서는 자기야 환영연 석상에서 큰 소리로 언명한 바와 같이 꼭 인천에 극장 세울 것을 굳게 결심했다. 이것이 발미였던지 그해 여름철부터 용동 마루턱의 극장 공사를 시작해서 그해 가을에 준공을 보았다. 바로 성구가 명명한 대로 축항사로 되었다. 말하자면 인천 축항사란 극장은 혁신단 임성구 동기로 생긴 셈이다. 또 김봉의로서도 자기의 언명을 식언치 않고 실행한 결과이었다. 당시 축항사로 볼 것 같으면 그 위치와 터전이란 적당치 못한 곳이었는데 이런 곳에 극장이 허가되었던 것도 기이하게 생각된다. 언덕 비탈로 토지 면적은 불과 40여 평밖에 못 되었는데 서측 낭떠러지로는 축대도 할 수 없는 위험한 지대였다. 한 것을 건축할 때 비계 메이듯 나무 기둥으로 가교를 세워 받쳐서 30평가량 터전을 넓히어 가지고 극장을 건축했다. 목재 건물로 건평은 한 70평 될까 말까 했다.
그래도 장내는 객석 정면에 다락 같은 2층을 달았다. 지금의 판잣집 2층 누각 모양으로 돼서 관객이 일어서면 반자와 이마바지 할 정도였다. 그러나 당시로 보아선 비들장 같은 조그마한 극장이었지만 김봉의 실행으로서 장하다 아니할 수 없겠다. 오늘의 애관 전신이 바로 당시 축항사였던 것이다. 그 시절 용동마루턱이란 언덕길은 인천 전 시가와 축항공사하는 해면이 내려다 보이는 높은 지대였다. 고개 같은 언덕길은 일본인 신시가와 달라 도로 포장이 없었고 비가 한번 내리든지 하면 진흙바탕이라 관객의 발길도 탔다. 상가로 볼지라도 조깃방 투성이로 고의, 적삼, 생목내의 등 속으로 주렁주렁 달리어 장관을 이루었다. 거지반 다 송도 출신의 장사꾼들이었다. 하여튼 이러했을 직전의 화계동 가설극장이고 보니 혁신단 신연극 무대는 인천 관객으로 하여금 협률사 명창대회와는 달라 색다른 흥미를 느끼게 했다. 첫때 낮 후에 이르러서 혁신단 개막을 알리기 위한 광고 일행이 돌았는데 그의 행렬 모습이 협률사와는 다르다. 앞뒤에 많은 깃발이 늘어섰고 호적 취주대와 함께 단원 일행의 도보 행렬이 보였다. 후일에는 인력거 행렬로 변해서 각각 단원의 명단을 달고 인력거 바퀴에까지 벚꽃 장치를 해서 호화로운 선전을 했지만 초회에는 그러하지 못하였다. 혁신단 일행의 광고 행렬을 바라보는 인천 시민들의 눈은 신기했다. 종전에는 볼 수 없던 광고 행렬이다. 협률사 일행 같았으면 모두 상투이겠는데 보아한즉 깨끗한 시속 청년들의 모습임에 저으기 호기심으로들 바라보았다. 둘러매고 가는 광고판이나 거리에 뿌리는 광고의 내용 문면까지라도 처음 보는 문투였다. 창이란 글자는 한자도 보이지 않고 무슨 소설 제목 같은 예제명이라든지 연극의 장별을 알리는 막수의 소개 같은 것도 처음 보는 것이었다. 확실히 연극 광고 행렬은 시정 내왕인의 이목을 끌었고 또한 화제거리였다. 그날 저녁 어스레에서 화계동 가설극장 위에는 호적 소리에 따라 운집했다. 장내는 이미 개막이 시작된 모양이건만 아직도 밖의 극장 앞은 벅적 끓었다. 그것은 만도한 관객들이 인색스럽게도 장내 동정만을 살피고 망설이는 탓이었다. 더욱이 그 안에선 음률과 창과 장구소리라곤 하나도 들리지 않고 무슨 연설체 말소리와 함께 박달나무 두들기는 소리가 나지 않는가.
모두들 이상히 여기는 눈치였고 장래가 궁금한 모양이다. 벌럭거리는 포장틈 사이로 이따금 무대면이 보이는데 화장을 하고 수염을 달고 야릇한 변장한 인물들이 얼씬거리는 것이 눈에 띄었다. 그제야 군중들은 무조건 입장하기 시작했다. 장내의 객석은 멍석과 가마와 사짜리로서 깔았는데 백의의 관중들이 절반은 찼다. 관객석 채의를 버틴 기둥에는 석유난포등이 사면에 한 등씩 달렸고 무대만은 비교적 밝았다. 무대가 진행됨을 따라 관객은 호기심으로 끌려갔다. 전개되는 연극은 소설 같은 내용임에 비록 처음 구경하는 연극이지만 알 수 있는 내용이다. 전반이 지나고 차츰 가경으로 들어갈 무렵이 되어 때 아닌 장래의 파란이 일어났다. 계절이 꽃필 무렵이라 약간의 풍세가 있더니만 돌연 거센 해풍이 습격했다. 차이를 버텼던 기둥은 하나둘 넘어가기 시작했다. 난포는 바람에 흔들리고 또 등화가 꺼질 듯이 난무한다. 가설포장들은 바람에 날렸다. 무대 위의 난포 등화들도 위험천만이다. 배우들의 말소리는 허공에 날리니 알아들을 수가 없게끔 되었다. 끝끝내 이러한 속에서 아무런 연극의 효과를 거두지 못한 채 억지 춘향으로 연극을 필했다. 이튿날 혁신단 연극은 또 하루를 소견했으나 전야와 같은 풍세는 없었지만 어떤 일인지 관객은 희소했다. 주최 측과 합의를 본 결과 이틀간으로 혁신단 연극은 끝을 맺었다. 주최자인 김봉의는 간소한 소연으로 단원들을 위로했고 앞으로 인천에선 서울과 같이 극장이 생기기 전엔 연극 흥행이 어려울 것이라는 의견들로서 일치를 보았다. 그러나 김봉의의 표정은 유난히도 매우 침중하더니 그날 서울에서 발생한 중대한 뉴스 하나를 전했다. 그것은 서울 명동 언덕에서 벌어진 큰 사건이다. 이완용이가 피살당했다는 소식이었다. 사실은 죽지는 않았다. 혁신단 단원 일동은 경악했다. 충격을 받았다. 일종의 통쾌한 의미의 충격이었다. 예상치 못했던 돌발 사이라는 보다도 시국이 시국이었더니만큼 그를 국민 전체가 매국노로 지목하는 이상 있을 법한 노릇이로되 급작이 발생하리라고는 예측치 못했던 일이다. 보호조약 당시 흥분했던 민중들은 그의 집에 불을 지르고 그를 없애려 했으나 기회를 노렸기만 하였던 것이 아니던가. 성구와 김봉의는 묵묵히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다.
그리고 봉의는 씩씩한 낯으로 금후 혁신단 연극 사명을 절절히 격려 부탁했다. 이튿날 혁신단 일행은 귀경할 차로 축현역을 향하는 도중이었는데 용동길에서 갑자기 성구의 발걸음이 딱 멈추었다. 성구는 맥을 놓고 한 곳을 바라보았다. 추녀 앞으로 다가선 전주 모사리에 웅크리고 앉아서 고단히 잠들어 있는 유년 거라 한 명을 발견했다. 앞으로 가까이 가서 이윽히 한동안 내려다보았다. 성구는 아직 소생이 없었던 탓인지 모르겠다. 뒤따르던 일행들도 그의 거동을 살필 뿐이었다. 성구는 이내 아무런 말 한마디 없이 남루한 거라를 덥석 일으켜가지고 길가 조끼방으로 들어섰다. 그리고 어린 것의 의복 한 벌 값을 주인에게 치러주고 절절히 부탁했다. 이 처사를 바라보는 일행 중 순한, 창렬, 운서, 치경까지도 감동한 눈물을 머금었다. 후일 성구가 연흥사에서 자손 흥행을 가졌던 것도 첫 동기가 여기 있었는지도 모른다. 이듬해에 성구는 자손 흥행을 열고 서울 장안의 거린이란 거리는 다 몰아다 놓고 의복 한 벌씩과 떡잔치를 하였던 것도 너무나 유명했던 사실이었고 또한 국내로선 처음 행사인 자손 흥행이었다. 비록 인천 길가에서 하상치 않은 조그마한 일이었지만은 성구의 이 행동을 바라본 의협한 김치경으로서도 진실로 이 성구에게 경복했다. 지금까지 혁신단 출발에 뒷배를 받쳐왔던 모든 원조는 아깝지도 않았고 더욱 성구를 도울 수 있었으면 하는 용기가 났다. 성구는 단원을 인솔한 채 무사히 서울에 돌아왔다.